예. 사랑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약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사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랑은 서로 믿고 함께 가는 거예요. 서로를 믿고 함께 가는 거죠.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사랑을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뭘 하는지 그 사랑하는 사람이 다 볼 수가 없어요. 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믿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은 신뢰다. 그래서 우리 믿음을 키우면 저는 더 사랑을 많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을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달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참 사랑은 이렇게 아름다운 건데 세상을 이렇게 보면요, 참 너무 이 논쟁과 논란 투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예. 다 자기 말이 맞다고 주장합니다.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그 순간에 다른 사람의 말은 틀린 것처럼 들리는 거죠. 그 틀린 말들 가운데서 내가 맞다고 주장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열심히 설명을 해야 되겠어요. 나름대로 사람들에게는 다 지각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왜 맞는지 그리고 상대방은 왜 틀린지를 아주 논리적으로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한 10가지 정도의 논리와 상세함으로 설명을 하면 상대방은 자기를 틀렸다고 하니까 적어도 12가지 이상은 준비해가지고 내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반박하는 거죠. 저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런 모습들이 너무 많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철학자들은 그런 논쟁을 통해서 많은 지혜와 지각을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준 것은 맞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논쟁이 좀 심해지면 거의 싸움의 수준이 되고요. 옳은 것을 전하려고 한 건데 결국은 옳은 것조차도 전할 수가 없는 이런 상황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너무 심한 논쟁을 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제가 가끔씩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는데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이것을 공부하고 난 뒤에 너무 온몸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끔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19세기 중반 정도까지는 그냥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이니까 모더니즘 그 이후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모더니즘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19세기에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어요. 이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인 진리를 인정하는 거예요.
절대적인 기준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한다. 이게 모더니즘입니다. 이 모더니즘 때문에 계몽주의가 나오게 됐고요. 굉장한 산업 발달이 생기게 되었고 사람들의 지식과 이성이 깨어나게 됐다. 이렇게 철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19세기 후반부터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게 생겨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았던 20세기, 지금 21세기잖아요. 우리가 살았던 20세기는 거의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생각들이 사람들에게 가득 차 있는 거죠. 이게 뭐냐면 모든 것이 다 옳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이것이 옳으면 이것도 옳지 않냐. 네가 옳다고 주장하는데 이것도 옳을 수 있다. 그것으로 사실상 모든 진리를 가지고 있는 중요한 가치를 들고 있는 모든 이들을 향해서 논쟁을 제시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다. 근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요, 이게 옳으니까 이것도 옳을 수 있지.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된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모더니즘의 사회에 살던 자들은 진리를 믿었어요. 하나님 믿어야 구원을 얻지. 그런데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 생겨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만 믿어야 구원 얻냐, 예수만 믿어야 구원 얻냐, 이것만 진리냐, 다른 것도 진리일 수 있지 않겠냐, 다른 걸 믿어도 구원을 얻을 수 있지 않겠냐. 그러한 공격이, 그러한 의문들이, 그러한 논쟁들이 시작되게 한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거죠. 제가 자꾸 유튜버 본 거 이야기하니까 맨날 유튜브 하나 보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유튜브의 쇼츠를 하나를 딱 보니까 어떤 연예인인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연예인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연예인이 절에를 간 거예요. 절에를 갔더니 뭐 초를 하나 이렇게 사라고 해서 초를 하나 사가지고 초에다가 뭐 이렇게 뭐 글을 써가지고 자기 이름을 써가지고 촛불을 켜서 어디다가 뭐 어디 뭐 그 절에다가 켜놔라. 그래서 초를 하나를 사가지고 가지고 들어가면서 그 초를 파는 사람에게 묻는 거예요. 저 교회 다니는데요. 교회 다니는데요. 막상 초를 사고 나니까 이걸 부처 앞에다가 초를 켜놔야 되니까 그게 좀 언뜻 생각이 났는 모양이죠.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 모양이죠. 그랬더니 그 초를 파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 교회는 사랑이고 절은 자비다. 다 같은 이야기 아니냐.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이 유튜브 쇼츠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본 내용일까? 사람들이 많이 봤으니까 저에게도 노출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봤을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오, 쿨한데, 오, 대단한데, 오, 맞아, 그렇지. 여러분, 이게 맞나요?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절에는 왜 가며 절에 가서 초는 뭐하러 삽니까?
저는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진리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이, 이것이 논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사람들마다 이제 누가 옳다고 하면 그것만 옳아, 이것도 옳아, 그리고는 공격해 오는 거죠. 하나의 진리, 하나의 길, 하나의 구원, 이걸 거부하기 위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게 생겼다는 거죠. 이거 모든 사회학자나 철학자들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진리를 거부하기 위해서, 하나의 진리를 거부하기 위해서 포스트 모더니즘이 생겼다. 근데 참 묘한 게, 제가 소름 끼치는 게요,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이 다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생각이더라는 거죠. 너만 옳냐 나도 옳다. 그러니까 진리가 도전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모든 삶이 논쟁이에요. 다투는 겁니다. 다 자기가 옳다고 하는 것이요. 이러한 논쟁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여러분 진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이 진리를 여러분 인간이 논쟁을 통해서 얻었습니까? 인간이 토의를 해서 얻었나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저는 또 이번에 이 한학자를 처음으로 또 어떤 사람인가 제가 또 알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한학자가 예전에 했던 말들이나 뭐 이런 걸 이렇게 보니까 아니야, 알겠나? 뭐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면서 그 통일교 문선명이 죽고 난 이후에 통일교를 지금 이끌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참 세상이 얼마나 영적인 눈이 어두우면, 얼마나 세상이 영적으로 타락했으면 그런 사람을, 여러분 한학자를 뭐라고 부르는 줄 들어보셨죠? 독생녀예요. 독생녀. 예수님이 독생자잖아요. 독생자, 독생하는 아들이다 그러니까 이젠 독생녀래요, 자기가. 여러분 어머니 하나님도 있잖아요. 어머니 하나님도 있는데다가 자기가 성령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아이들끼리 그랬어요. 하나님 이모도 나오겠네. 하나님 조카도 이제 등장하게 생겼네. 뭐 어디 없는 거 그냥 다 끌어다가 이것도 옳다는 거죠. 이것도 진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진리를 논쟁을 통해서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 사람들이 자외선이 너무 심해. 자외선이 너무 심한 게 이유가 뭐지? 저 태양 때문이야. 그러면 저 태양을 확 없애버려. 우리가 토의를 잘 해가지고 우리가 결정을 잘 해서 저 태양 없애버리자. 그래서 여러분 태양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지역에는 공기가 너무 탁해. 공기가 너무 탁하니까 이 공기 그냥 싹 없애버리고 뭐 다르게 한번 살아보자. 여러분 그게 가능해요? 그게 토의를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인데요. 인간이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그건 우리가 논의하고 토의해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환경을 잘 보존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좀 안전한 세상에서 좀 질서 있는 세상에서 살 수 있을까, 이런 건 뭐 토의를 얼마든지 토의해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야 되겠지만, 진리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는 이 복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어주신 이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만큼은요, 이건 토의해서 해결할 일이 아니에요. 선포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변론이 등장합니다. 서기관과 예수님의 제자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변론이에요. 사실은 뭐 14절부터 본문을 정해야 하는데 본문이 너무 길어서 14, 15절을 제가 뺐습니다만은, 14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요한 데리고 이제 변화하신 뒤에 제자들에게로 내려온 거죠. 내려와 보니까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서로 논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도대체 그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오늘 저희들이 좀 살펴보려고 해요. 예수님과 나누는 이 대화를 또 살펴보면서 이 세상에 있는 이 수많은 논쟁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모든 논쟁들을 물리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진리를 든든하게 붙들어낼 수 있고 선포할 수 있을까? 그걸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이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서기관들이 등장합니다. 이 서기관들은 성경에 많이 등장해요. 다윗 시대 때부터 서기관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솔로몬 때도 서기관이 등장하고, 에스라는 자기가 내가 서기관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보면 에스라는 서기관이었을 것이다. 율법학자면서 서기관이었을 것이다. 주로 이 서기관들은 포로기 시대에 많이 활동했던 부류들입니다. 서기관은 성경을 베껴 쓰는 자들이죠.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겠는데 사람이 다 못 전하니까 서기관이 그때부터 성경을 베껴 쓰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베껴서 써서 그걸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입니다. 이스라엘의 포로기 때 가장 왕성하게 활동했던 성경을 보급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사실은 헌신했던 자들이 서기관이에요. 그런데 아무래도 성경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성경을 많이 알잖아요. 성경을 많이 알고 또 그래서 성경을 가르치기도 하고 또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은 성경 전문가야 이렇게 해서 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도자가 됐고 그러면서 점점 그들에게도 권력이 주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단지 알고 가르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했는데 거기까지는 좋아요. 내가 알고 있는 것으로 영향력을 끼치는 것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권력이 생겨버렸다는 거죠. 권력이 생기니까 자기가 하는 말이 권력이 되는 거죠. 자기가 하는 말이 명령이 되는 겁니다. 자기가 하는 말이 이제는 규칙이 되는 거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제들만 읽고 있더라는 거죠. 성경이 다 라틴어로 되어 있는데 독일 사람들은 라틴어를 몰라요. 그들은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사제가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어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알고 하는 거예요. 가장 큰 계기가 되었던 면죄부도 그렇잖아요. 당신의 부모님들, 당신의 선조들 예수 안 믿었으니까 지옥 갔겠지. 근데 이 면죄부를 사면 많이 사면 많이 살수록, 더 비싸게 사면 더 비싸게 살수록 너희 선조들 예수 안 믿고 죽은 선조들 천국 간다? 그들의 죄값으로 면죄부를 사. 그거 가지고 으리으리한 성당을 지으려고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마틴 루터는 자기가 보는 성경에 그런 내용이 없는 거예요. 성경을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거죠. 중세시대의 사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것 훌륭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영향력을 끼치는 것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게 권력이 돼버린 거예요. 권력이 되니까 막 황제들도 무릎 꿇게 만들고 황제들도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교황이 그렇게 되니까 말씀의 변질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서기관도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혹독하게 가식이다. 너희들이 알고 있는 성경 잘못 알고 있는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지금 이 서기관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논쟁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 논쟁이 일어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자기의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 보면 이렇게 귀신 들려가지고 뭐 사리를 분별 못하고 물에 들어가고 불에 들어가고 자기의 몸을 해치고 뭐 한번 그렇게 온 힘을 쏟아내고 나면 귀신의 기운이 약해지면 그냥 사람이 나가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을 좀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신다고 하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쫓아주실 줄 알고 믿고 그리고 데리고 왔는데 여러분 안타깝게도요, 그 시간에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하셨던 그때 하필이면 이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거죠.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예수님 제자들에게 당신 예수님의 제자니까 좀 고쳐줘라, 좀 쫓아줘라 그랬는데요. 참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니까 이제 서기관들이 기세가 등등해서 그거 봐라, 내가 너희들 보니까 너희들이 귀신을 못 쫓아내는 것 보니까 너희 선생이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 그 거짓말이다.
아니, 니네들이 그 예수의 제자들 아니냐? 예수의 가르침을 받은 자들 아니냐? 그럼 너희들이 왜 못 쫓아내냐? 그러니까 예수가 쫓아낸 건 거짓말이구나. 예수에게는 귀신을 쫓아낼 능력이 없어. 그랬더니 제자들은 또 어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귀신 쫓아내는 걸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제자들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거기에 반박하는 거죠. 아니다. 무슨 소리냐? 우리 예수님은 귀신 쫓아내시는 분이야. 내가 몇 번을 봤어. 예수님 귀신 쫓아내실 수 있어. 서기관은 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로 반박을 하는 거죠. 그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으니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쫓아내신다는 것만큼은 분명하니까 그들이 지금 논쟁을 벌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참 안타까운 현장이기도 하고요. 아주 위태로운 그런 현장이기도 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들이 쫓아냈다면 이런 논쟁은 생기지 않았겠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이 정말 완벽하게 예수님처럼 살 수 있나요? 그렇게 못 살거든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실수가 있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부족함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사람들은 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교회 다닌다며, 예수 믿는다며, 크리스찬이라며. 그러면서 우리를 공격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까지 그 영광을 가리우게 하는 그 아주 악한 말들을 쏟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 거죠. 예수님을 반대했던 서기관들은요, 물 만난 듯이 자기 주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격하게 반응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의 약점이 드러날 때 기회를 삼아 공격하는 이런 논쟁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하는 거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능력이 없어서 귀신을 못 쫓아낸 것, 저는 그게 이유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요. 예수님께서 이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잘 나타나셨어요. 그 모든 상황을 예수님이 다 아셨습니다. 모르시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들이 지금 변론하고 있는데 막 논쟁이 극심한 것 같은데 뭐 때문에 논쟁하냐? 예수님 물어보셨어요. 예수님이 물어보셨는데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누가 논쟁하고 있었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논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뭐 때문에 논쟁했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논쟁한 사람들이 논쟁의 쟁점을 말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보세요. 누가 예수님께 대답합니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대답하고 있어요. 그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들이 너무 참담하게 귀신으로 고통받아서 예수님께 데려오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안 계셔서 제자들에게 부탁했는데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아버지가요, 저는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제일 답답한 사람입니다. 제일 힘든 사람이에요. 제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고통받고 있는 사람은 전혀 상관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서기관들이 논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논쟁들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그들이 논쟁하느라고 정말 고통받는 자들이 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만약 누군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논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빨리 캐치해야 돼요. 엄마 아빠가 싸워요. 당신은 나랑 성격이 안 맞아. 당신 도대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내가 뭐 한두 해 살았어? 20년, 30년 살았는데 내가 이런 줄 몰랐어? 나는 이렇게 해야 편해. 막 싸워요. 바깥일, 뭐 집안일 가지고 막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싸우는 동안에 아이들은 학교를 가야 되는데, 준비물이 있는데, 씻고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밥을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들, 제가 뭐 좀 극단적인 표현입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상황들이요, 너무나도 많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 아버지가 예수님이 뭘 변론하느냐고 물어봤을 때 이 아버지가 말할 수밖에 없었느냐 하는 거죠. 서기관은 그 논쟁에서 저도요, 그래? 알았어. 가면 그만이에요. 제자들도 그 논쟁에서 패하면 나중에 예수님 만나서 이야기해. 그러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있는 이 아버지는 그들의 그 논쟁 때문에 오히려 더 괴롭고 있는 거죠. 뭐 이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저 아이 봐봐. 저 귀신 들린 아이 봐봐. 보니까 뭐 멀쩡해 보이네. 저 아이 봐봐. 저 아이 뭐 얼마나 극심한지 우리가 알 수가 없네. 여러분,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 아이까지 들추면서 뭐 그 아버지에게 만약 제자들이 아니 아이가 멀쩡해 보이는데 당신 지금 혹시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까지 한다면 여러분, 이건 정말 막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논쟁이 극심해지면 충분히 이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이를 데려오라 그래요. 서기관이 잘못했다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잘못했다고 말씀하시지도 않아요. 예수님은 아이를 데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이 문제는 뭐 자기들이 싸우는 것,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누가 더 논리적이고 누가 더 합리적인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 고쳐주셨잖아요. 오늘 고쳐주시는 부분은 본문에 없습니다만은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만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이를 데려오라 하시면서 하셨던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게 너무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믿음이 없는 세대여. 논쟁은 믿음이 없어서 생기는 거예요. 내가 옳고 다른 사람이 분명히 그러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앞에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내가 하늘부터 땅끝까지 사랑한다고 해도요, 그 사람을 다 모릅니다. 그 사람의 모든 구석구석 다 좋아할 수가 없어요. 믿는 거죠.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니 약점도 있고 부족한 점도 있지만 그거 품고 가는 거죠. 여러분, 그게 믿음인 거거든요. 논쟁은 그게 안 돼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없어서 일어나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논쟁이 생기는 거죠. 예수님께서 왜 서기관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다 말씀하시지 않고, 귀신을 못 쫓아낸 제자들을 향해서 믿음이 없다 말씀하시지 않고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이 말씀 때문에 사실 설교 서두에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다 옳다고 생각하는 오만과 교만에 빠져있게 하는 이 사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린 겁니다. 우리는 그러한 생각이나 가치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중간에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진리는 토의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선포하는 겁니다. 진리는 선포하는 것이고, 그리고 진리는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이 없으면 귀신을 못 쫓아내, 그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왜 믿음이 없는 세대에 대해 안타까워하셨느냐? 믿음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든 그리스도인이 아니든, 또 그리스도인들끼리든 믿음이 없으면 이런 변론과 이런 논쟁 때문에 누군가는 치유받지 못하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얼마나 내가 함께 있어야 되겠냐. 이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막 꾸짖으시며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없을 때도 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없어도 너희들이 얼마든지 서로 화합하고 서로 능력을 발휘해서 기적 같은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참아야 하느냐? 이건요, 참지 않는 사람은 이 이야기를 못해요. 끝까지 참으시는 분만이 이 말씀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과 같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것을 분명히 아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 논쟁에 대해서, 변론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단 한마디도 언급하시지 않아요. 믿음을 가져라. 믿음 없는 세대를 만들지 마라. 믿음을 가지고 고통받는 자를 치유하고 고통받는 자를 도와줘라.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믿음, 우리는 흔들리지 않도록 잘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인간이 결코 노력으로 이루어낼 수 없는 이 구원이 우리에게 이루어졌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음은요, 그냥 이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을 발휘하면 불신이 사라지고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존중하게 되고 새로운 가능성이 우리에게 열려서 그래서 논란과 논쟁이 종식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지금 이 세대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다음 세대를 향해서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겁니다. 하나님 그들을 사용하실 거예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통해서 이루실 겁니다. 나라를 위해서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이 나라를 하나님 지켜주실 줄로 믿는 믿음을 선언하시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픔도 불안도 혼란도 불확실함도 해결되고 모든 논쟁은 종식되어 우리 안에서도 그래요. 우리 안에서도 그런 논란이 종식되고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고통받는 자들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